아가서 7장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아가서 7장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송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에서 예배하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공급받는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집중되어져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 영화롭게 하는 삶으로 드려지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가서 7장은 사랑하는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고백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 여인을 보며 네가 얼마나 아름다운 자인지, 너의 모습, 그리고 너의 몸, 모든 영역이 얼마나 아름답고 존귀한 것인지를 솔로몬의 시각에서 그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의 머리는 갈멜 산릉 같고 얼마나 네가 아름다운지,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이렇게 비유할 수 있는 모든 것들로 그 여인을 비유하며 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끊임없이 고백하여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이 완전하신 시각 안에서 나의 존재를 바라보지 아니하면 끊임없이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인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라. 세상에 있는 이 모든 것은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런 것들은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구절에서처럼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지 않은 자들에게 진정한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세상의 정욕들, 육신의 정욕들, 안목의 정욕들, 이생의 자랑들, 이런 것들을 갈구하며 인생이 끝나는 그 시간까지 허덕이다가 살아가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삶은 결코 행복하지 않은 채 터진 웅덩이를 채우려고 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비참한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안타까운 것은 그런 비참한 삶을 종결하고 이제 그리스도만 따르기로 결심했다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조차 그러한 삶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선 매 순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신가, 여기에 분명한 초점을 맞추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나를 존재 자체로 부르시고 나의 눈빛 한 번으로 그 하나님의 심장을 뛰게 만들 수 있는, 내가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 하고 부르는 이 고백 한 번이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 감동시키고 움직이게 하는 그런 놀라운 존재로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상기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린 얼마나 놀라운 사랑을 받았습니까? 내가 주님 하고 부를 때 그분은 온 우주를 통틀어 나를 도와주시길 원하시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순간 그분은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기 원하시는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창세 전 이미 우리를 구원하기로 모든 계획을 준비해 놓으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기까지 사랑하셨으며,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와 딱 붙어서 보혜사로 우리를 매 순간 돕는 분으로 시시때때로 우리 안에 간섭해 주시는 분으로 거하고 계십니다.
그 세 분 하나님께서, 완전한 하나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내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너의 그 존재 자체만으로 나를 너무나 즐겁게 만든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고백 앞에 사실 우리가 무엇을 더 해드려야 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 아름다운 주님의 고백이 끝나고 나서 이 여인이 이렇게 고백하는데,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이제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누구에게 속한 바 되어졌는지, 내가 누구의 사랑을 받는 자인지, 내가 누구의 사랑을 받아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인지를 분명하게 하나님의 그 고백 앞에 응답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나의 사랑아, 나의 사랑을 받기 합당한 존재들아, 이렇게 고백하는 그 고백 앞에 우리는 응당 그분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며 나는 나를 사랑하는 그 자에게 속하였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모하는도다라고 당당하게 고백하며 그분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언제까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 위에 서 있어야만 하시겠습니까? 완전한 그분의 사랑과 완전한 세상을 사랑하는 것, 이 길 외에 또 다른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명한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인지 세상인지. 물론 여러분들 마음속에 나는 하나님도 사랑하고 싶고 세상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마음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전부를 받기 원하십니다. 그 완전한 사랑의 고백 앞에 내가 누구에게 속한 바 되어지는지를 분명하게 태도를 취했던 이 여인과 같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 앞에 우리의 태도 역시 내가 누구에게 속한 바 되어졌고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는 자인지, 내가 누구만을 사모해야 되는지를 분명한 태도를 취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주님 나에게 무슨 은혜를 주셔야, 깨닫게 하여 주셔야 그 태도를 취하겠다라고 하는 건 분명한 어리석음이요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66권 전체를 통해서 당신의 마음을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셨고 아니, 그걸 전체를 다 모른다고 할지라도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고백이 실제되어졌던 바울은 갈라디아서 마지막 6장 24절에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는, 자랑할 필요가 없는 인생으로 완전하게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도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가 주님을 믿는 그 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죽었고 더 이상 세상이 나를 공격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졌고 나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다. 세상에 대해서 완전하게 죽은 자 되어졌다라는 당당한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가 어느 자리 어디에 속한 바 되어졌는지를 분명하게 아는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때 이 고백은 그 주님 외에 다른 모든 것의 여지를 끊었다라는 의미와 같은 겁니다. 여러분, 주님 외에 무엇을 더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자신의 아들을 주셨다라는 이 고백 외에 다른 어떤 사랑의 고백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고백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완전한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더 보여줄 것이 없습니다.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여러분 분명하게 태도를 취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다시 그 여인은 그 남자를 향하여, 솔로몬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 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그 사랑하는 남자와 함께 들로 가서 이제 동네에 유숙하면서 그 포도원에서 자기의 사랑을 그 남자에게 마음껏 다 내어주는 여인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꽃술이 펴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귀한 열매가 새거 묵은 곳으로 마련되어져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남자의 고백인지 여자의 고백인지 분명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여기 표현으로 보면은 왠지 남자가 여인에게 하고 있는 고백인 것 같아요. 그러나 누구의 고백이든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이미 이제 마음이 완전하게 하나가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 다 완전한 한 마음이 되어졌고, 그리고 이제 포도원으로 가서 준비해 놓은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혔는지 맺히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반드시 그 열매가 맺힐 것이기 때문에. 가장 완전한 농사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약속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약속해 놓으신 주님의 일에 의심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기뻐하면서 그 일에 함께 즐거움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약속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건 열매를 맺을까 안 맺을까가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냐 거하지 않느냐입니다. 그분 안에 거하고 있으면 함께 포도원으로 가서 주님이 풍성하게 맺추어 주실 열매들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전적으로 내 사랑을 그분께 드리기에 아깝지 않은 그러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왜 주님께 나의 전부를 드릴 수 없는 거죠? 아직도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하고 내가 내 이 영역에서 주체가 되고 싶은 거예요. 이 부분에서만큼은 내가 주인 되고 싶은 거죠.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거. 사실 우리는 인생에 사는 게 다 이런 영역 아닙니까? 이 부분에서 내가 주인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주권이 주님께로 완전하게 넘어간 사람에겐 정말 그 모든 것을 맺게 하실 주님이 기대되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주님이 풍성하게 준비해 놓은 그 많은 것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라고 고백하는 이 준비되어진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것, 이것이면 정말 충분하다고 고백되어지는 인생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반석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완전한 준비가 끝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여러분 마음 전부를 드리기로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당신이 주인 되심으로 여러분의 그 바로 그 영역의 마스터 키를 주님께 넘겨드리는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의 결단이 모든 영역에서 매 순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재정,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의 감정, 여러분의 자존심, 여러분의 진학되어질 그 대학, 여러분의 남은 인생, 모든 영역에 대해서 당당하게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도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다고 고백하는 이 놀라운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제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준비하신 수많은 풍성한 열매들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삶으로 초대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의 사랑을 이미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셨고 그 부어주신 사랑을 주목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에 더 이상 거칠 것도 염려할 것도 걱정할 것도 근심할 것도 없음을 주님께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의 마음 전부를 남아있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감정과 기분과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남아있는 인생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드리기로 결단합니다. 우리의 마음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전부를 드릴 때 그 전부를 기쁘게 받으시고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놀라운 인생으로 초대하시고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